가자!
또 하구나.
자, 다시 한번.
어, 이번엔 좀 안정적이다.
조금 이제 여유가 생긴 것 같아요.
네.
이제 어. 하면서 계속 이제 원진 씨가 하는 것도 보면서 옆에서 터득을 한 거죠.
캐칭이 빨라.
오,
어, 나온다, 나온다.
오, 아, 간다.
원진 씨처럼 해야 되겠다. 이렇게.
야.
다시 똑바로. 뒤로도 똑같이. 자, 다시 똑바로. 자, 이번에는 줄 놓고 천천히.
줄 놓는다.
오, 오, 야.
오, 대박. 오, 대박.
야, 여유 있다.
오, 진짜 대박.
똑바로. 이제 뒤로 넘어지지 말고. 넘어지지 말고.
아이고야. 아이고야.
이번 잘하신 거예요, 그래도. 혼자서, 혼자서 하는 걸로 한번 해볼 거예요. 앞발부터 올리고, 오른발 하나, 둘, 셋. 오른발 하나, 둘, 셋.
잠깐만, 잠깐만.
아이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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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고.
후드, 후드, 후드 어떡할 거야?
누구세요? 누구세요?
와!
오.
와! 와! 와!
오!
재밌겠다!
오!
안 되겠지만.
마찬가지로 발 올려놓고, 하나, 둘, 셋, 올리고. 하나, 둘, 셋, 올리고.
아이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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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고. 아이고, 아이고, 아이고.
어, 남 넘어지는 거 보는 거 참 재밌네요.
순간, 순간 매트릭스, 매트릭스인 줄 알았어, 나.
아, 지금 줄을 안 잡고 하는 거구나.
다시 그대로 하나, 둘, 셋, 올리고.
오, 잘 탔어요.
오, 탔어.
운동신경이 원진 씨가 진짜 좋더라고요.
원시, 원시 대박.
앞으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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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앞으로. 무릎, 앞꿈치.
야.
대박이다.
아, 되게 어정쩡하다.
와, 오, 오래 탔어.
아유.
야.